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 제가 영상을 비울 때 이제 찍는 자리인데, 음, 전번에 영상을 찍으실 때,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이제 모종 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여기다 상추도 이제 종류별로 한 세 가지 심었었고, 여기다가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서 오이 두 포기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오이 심을 때 모종삽으로 이렇게 해서 찍어서 모종삽으로 찍고서 오이 두 포기를 이렇게 넣어서 심는다고 여기다 그냥 심어 놨는데, 제가 이 오이무를 캐가지를 않고 여기다 놔뒀었습니다. 근데 이 오이무가 이제 수분이 없어 가지고 이제 크지는 못했는데 죽지를 않고 그 여기서 살아 가지고 이제 가생에 아마 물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아마 습기가 좀 있었는지 죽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전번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여기에서 이제 오이를 두 개를 땄는데, 여기서 하나 따고 여기서 하나 따고 이제 두 개를 따고, 요 위에는 이제 수정은 됐는데 꼬부러져 가지고 쬐그만 오이가 몇 개 붙었었는데, 그 오이 두 개를 딴 다음에 그 오이들이 이렇게 커 가지고 지금 이 밑에서도 하나가 생겨서 이렇게 열리고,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네 개, 지금 다섯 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이가 다섯 개가 열려서 크니까 이 이제 이 오이가 혼자 크는 게 아니고 다섯 개가 열려서 오이가 크니까 이제 거름을 이렇게 나눠서 빨아먹게 되니까 이렇게 이제 이 세력이 좀 덜 좋고, 이 위에서는 또 오이가 두 개 꽃이 펴서 여기도 지금 하나가 이렇게 꽃이 폈고, 여기도 이제 꽃이 펴서 수정이 됐는데, 이제 밑에서 다섯 개가 양, 양분을 빨아먹으니까 이 위에서는 이제 넝쿨은 벗어 올라가는데 이 밑에 오이를 따야 여기서 다시 또 이제 이 넝쿨이 더 굵어지고, 여기도 오이는 열리긴 열렸는데 밑에서 영양분을 다 빨아먹으니까 이 위에서는 이파리도 적어지고 오이가 음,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이 오이를 이제 오늘 요, 요거, 요 정도 크기는 이제 따서 먹을만 하고, 요것도 따서 한 두 개 정도를 따면 이 오이나무가 좀 가벼워지니까 요 세 개가 또 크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요렇게 오이가 반듯하게 잘 빠져야 오이 품질이 좋은데, 여기도 이제 다섯 개가 열리다 보니까 요것도 약간 꼬부러들고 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여기서 제대로 거름도 못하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놨는데, 요새 이제 제가 좀 이 물을 좀 여기다 좀 주고 비료도 조금 좀 뿌려져 가지고 아마 그걸 빨아먹고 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나무는 먼저 이 요 아래서 이제 하나씩 두 개를 땄는데, 이제 오이가 이거만큼은 못 열렸는데, 이제 여기 하나 그때 영상 찍을 때 이렇게 꼬부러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이게 여기 좀 더 요거보다는 좀 덜 꼬부러졌는데 이런 정도로 비슷하게 생겼었는데, 이제 혼자 오이가 열려 가지고 크다 보니까 요 위에는 조금 굵더라도 이게 꼬부러진 게 조금 펴져 가지고 그래도 오이가 이 정도로 좀 컸습니다. 그래서 혼자 오이가 거름을 다 빨아먹다시피 하니까 이 위에서 오이가 두 개가 이렇게 열렸는데 이것이 펴지지를 못하고 이렇게 꼬부러져서 이렇게 열리고, 여기에서도 지금 오이가 꽃이 펴서 수정이 됐는데도 이게 혼자 거름을 다 빨아먹으니까 여기도 지금 오이 하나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제대로 못 크고 그래가지고 아마 이 오이를 이제 따게 되면 여기서 또 이 젖순도 아닌 데서 오이가 또 세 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오이가 지금 세 개가 열렸는데 요거를 이제 따게 되면 아마 다음번에는 요 오이도 어느 정도 한두 개 클 수 있고 이것도 아마 꼬부러지면서라도 좀 또 클 것 같습니다. 이 세 개는. 그러면 또 여기 마냥 다섯 개가 이제 오이가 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원래는 이 오이는 이 비닐 멀칭 하기 전에 이제 발효가 잘 된 퇴비를 많이 넣어 가지고 통기성을 좋게 해주고, 또 땅이 딱딱할 때는 가을에 볏짚을 곱게 쓸어서 이 땅속에다 노타리 칠 때 같이 넣고 치면은 통기성도 좋아지고, 또 짚이 수분을 빨아먹어서 수분도 간직을 하게 되고, 또 집에는 여러 가지 미량 성분이 많이 있어 가지고 또 집을 그 거름을 빨아먹게 되면 오이가 굉장히 잎도 이게 두껍고 잎도 이만하게 호박이파리만큼 크고 이 줄기도 이거 두 배 굵기가 되고 이러면은 오이가 열렸을 때 수정도 잘 되고 또 빨리 크게 되고, 또 오이가 한두 개 열리고 모조리 순서대로 열리기 때문에 밑에 따면 고담게 크고 또 고담게 크고 그래가지고 오이 한 포기에 몇십 개를 딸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이게 영상을 찍으려고 심었던 오이라 뭐 생각지도 않았던 건데 이렇게 오이가 죽지 않고 계속 열어가지고 제가 또 신경을 쓰게 되고 해서 오늘도 퇴비를 여기다 좀 뿌려주고 비료도 좀 뿌려주고 여기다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오면은 제가 조루를 한 조루 떠서 여기다 이제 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덕으로다가 이게 이제 오이가 열리기는 열렸는데, 지금도 보면은 지금까지 오이는 그 노균병이 가장 심하게 걸리기 때문에 지금까지 약을 하나도 안 줬더니 지금 밑에 잎부터 이렇게 노균병이 노란 반점이 찍혀 가지고 지금 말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시오이는 이 다다기 오이보다는 노균병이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 오이를 먼저 두 개 따서 먹고 지금 다섯 개가 열렸는데도 이렇게 밑에 잎도 아직 완전히 노랗게 마르지를 않고, 예, 그래도, 그래도 지금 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제 오이도 많이 열리고 나이도 먹어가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이제 노균병이 찍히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예, 청색 녹색을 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노란색이 찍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좀 더 찍혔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가생이 찍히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는데 여기도 찍히고 그래서 지금 예, 그 노균병이 지금 많이 찍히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벌레가 아마 있는지 여기, 여기도 이렇게 벌레가 여기서 애벌레가 이렇게 여기다 이제 여기 숨어 가지고 지금 이제 나방이 되려고 이제 집을 짓고 들어가서 이렇게 이파리를 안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쪽을 틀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녹임병 잎이 저 꼭대기만 몇 개 안 찍히고 지금 저기까지 다 찍혔는데요. 그래서 이것도 약을 주게 되면 이게 이제 치료가 되고 이게 더 좋은데, 영양제도 한번 안 주고 그냥 심어만 놓고 물만 조금 주고 비료만 조금 뿌리고 퇴비만 조금 줬지 그 이상은 하질 않았기 때문에 아마 다음에는 영상 이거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지만 아마 그때는 잎이 아마 이런 상태가 아니고 더 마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오늘은 이 오이를 한 서너 개 따고 이제 영상을 이제 올려드리는데요. 하여튼 제가 이게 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 앞으로라도 이렇게 이 물론 하우스하고 노지하고 물론 틀리지만 이 하우스가 유리한 점도 있고 또 나쁜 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밖에다 심으셨다고 하더라도 이 오이는 거름만 많이 하시고 물만 좀 잘 대주시고 밑에 흙이 튀지 않게끔만 잘 관리를 해주시고, 또 오래 따서 드시려면 살균제만 좀 주고 그러면은 오이는 수확량도 많고 또 연료도 빨리 크고 또 모종만 사다 심게 되면은 또 한 이십 일만 지나면 오이를 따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다 이제 저기다 오이 심은, 밖에다 오이 심은 거는 지주도 안 세워 가지고 땅에서 다 처박히고 있는데, 이거는 그래서 집사람이 끈을 이렇게 하나 매달아 놔 가지고 끈 타고 올라가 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 세 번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좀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예, 내년이라도 오이를 심으실 때는 이렇게 하우스가 있으시면 하우스 한쪽 가시다가 몇 포기 심어도 잘 따서 드시고, 예, 노지에 심으실 때는 좀 두둑을 높이 긁어 올려서 속에다가 좀 퇴비 좀 올 가을에 좀 많이 해서 두둑을 잘 만들어 놓으셨다가 내년 봄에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몇 포기만 이렇게 심으셔서 지주를 최대한 높이, 높이 하시고, 또 지주를 높이 못 하실 때는 그 끈을 아래에다 묶고 위에다 묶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그 전용 집게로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돌돌 말아가면서 새순만 자꾸 올리게 되면 한 일 미터 오십만 돼도 계속 오이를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봄에는 예, 다다기 오이를 심으셔서 따서 드시고 오이주도 담으시고, 그 다음에 한 칠월 달쯤에는 이렇게 가시오이나 사엽오이를 심으시게 되면 이 빨리 오이가 노라지도 않고 또 오이가 또 그런 대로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렇게 이런 오이도 좀 심으시라고 제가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지 않을까 해서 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요거 이제 다섯 개 따고 요거 하나 따면은 또 요 위에서 따게 되고, 다시 또 이 오이를 따게 되면 또 다시 새순이 또 굵게 나오고 그러면은 앞으로도 아마 더 따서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름은 제가 이제 한번 자꾸 주고 이제 물을 주니까 과연 몇 개나 따 먹을 수 있는 제가 요 두 나무에서 한번 그 딴 대로 수량을 좀 적어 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꼬부러진 게 이렇게 펴진 거 보면은 이건 아마 혼자 열려 가지고 컸기 때문에 아마 더 빨리 크고, 꼬부러졌던 게 조금 이제 펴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아래 위가 똑같이 굵어야 되는데 지금 이 오이는 지금 거의 이 위에서 이제 거름을 좀 많이 주고 열리니까 아래 위가 거의 똑같은데 요런 오이는 잘 빠지게 되는데, 이렇게 위가 굵다든지 밑에가 좁, 좁은 경우는 꼬부러질 수가 있고 제대로 상품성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이를 좀 많이 재배하실 때는 퇴비를 한 일 년씩 묵혀서 잘 발효, 발효제 넣어서 섞어서 잘 덮어 놓으셨다가 짚도 내시고, 그 다음에 퇴비도 많이 내시고, 그 다음에 원예용 복비도 내시고, 그 다음에 붕사도 내시고, 마그네슘도 내시고, 석회도 내시고, 노타리를 깊이 치셔가지고 오이를 심게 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오이 농사가 아직까지는 소득이 좀 제일 높지 않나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천안은 그 병천 지역에서도 오이를 엄청 많이 심고 또 논에다도 많이 심습니다. 그래가지고 서울 가락동에서도 최상품으로 다 저는 이제 팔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 거기를 가보게 되면은 농사 지시는데 엄청 신경도 많이 쓰시고 또 이 집도 많이 넣으시고 또 관리를 잘 하셔서 오이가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집도 못 넣지도 못했고 그냥 이렇게 이 맨 땅에다가 심은 오이인데, 그래도 이렇게 물 좀 주고 퇴비 조금 뿌리고 비료 조금 줬다고 이렇게 오이가 열리는 걸 보면은 참 오이는 생명력도 대단하지만 오이는 참 많이도 열리고 또 빨리 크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게 영상거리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게 하도 오이가 전번에 두 개 땄는데도 다섯 개가 이렇게 열려서 커가지고 또 신기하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쪽은 물론 하나가 열렸지만 여기 또 세 개가 열리고 여기도 꼬부러지는 게 이것 따면 또 클 것 같아서, 만약에 이 꼬부러진 게 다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되고 그러면 그때 짧으나마, 짧게나마라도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오이 이 두 포기 심은 것이 예, 오이가 잘 열리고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오이 농사 내년에 심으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지금 제가 요거 이 요거 한 개 하고 요거 하고 요거는 조금 이제 작은 감이 있지만 여기 세 개가 열렸으니까 요거까지 따겠습니다. 요거 딸 때는 이게 손으로 따게 되면은 이 나무 줄거리, 이 오이 줄거리를 상할 수가 있으니까 가위로다가 이렇게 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이가 잘 빠지지는 못했습니다만 그 영상 찍을 때 모종 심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심은 건데, 봐서 오이가 지금 먼저 두 개, 두 개, 네 개에다가 오늘 세 개니까 예, 두 포기 심어 가지고 이제 일곱 개를 지금 땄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제 여기 세 개가 남았으니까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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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폭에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그냥 제대로 가꾸지도 않는데도 열 개 이상은 예, 따서 먹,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뒤에, 제가 이제 오늘 그 뒤에다가 이제 풀 좀 뽑아서 좀 치우고 화분도 전리 치우고 여기다 이제 비료 조금 뿌리고 퇴비 뿌리고서 이제 시간 있을 때 요 두둑을 만들고서 요쪽에다가 좀 오이를 좀 한 일곱, 여덟 포기를 심어 가지고 가을에 늦게 또 오이를 얼마나 많이 따는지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이모가 이 가시오이는 이제 모가 없고 지금 이 다닥이 여름 다닥이 오이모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나이는 좀 먹었는데 나이가 먹었다고 하더라도 한번 여기다가 여기서부터 조까지 한번 몇 포기 들어갈지 모르지만 잘하면 백 개 심으면 한 열 포기, 드물게 심으면 한 여덟 포기 들어가겠는데 그걸 여기다 심어서 다시 또 한번 가꾸는 모습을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이 두 폭 심은 거 또 세 개를 땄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영이나 갖다 줘요.